12강 시작하겠습니다. 12강 첫 번째 단어는요, select인데요. 동사로 선정하다, 선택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핸드폰이나 아이패드 같은 거 사면 이제 언어 선택하잖아요. 이럴 때 select your language 하면 당신의 그 언어를 선택해주세요. 이런 이야기죠. 그래서 select 하면 선정하다, 선택하다입니다. 2번. 2번은요, theft라고 하고 도둑질, 절도를 이야기하고요. thief는 도둑이죠. 그래서 구분해서 스펠링도 한번 보시고 확인해 주세요. 다음 3번. 3번은 selfish라는 단어인데요. selfish는 이기적인이라는 뜻이죠. 스펠링도 보시고 한번 확인하고 넘어갈게요. 다음 4번. 4번은 recognize라는 동사인데 인정하다, 알아보다 라는 뜻이에요. 우리 예문으로 한번 어떻게 쓰는지 볼게요. The odd thing, 이상한 것은 that was that he didn't recognize me. 이상한 것은 뭐였냐면 그가 나를 알아보지 못했다는 것이다. 이런 예문이네요. 그래서 recognize 하면 이렇게 알아보다 라는 뜻도 되고 그리고 인정하다 라는 뜻도 됩니다. 그래서 recognize, 알아보다, 인정하다. 5번. 5번은 permanent라는 단어인데 영구적인이라는 뜻이에요. 영구적인. 그래서 she has been granted. 그는 받았습니다. 뭘 받았어요? Permanent residency in Britain. 영국의 permanent residency 하면 영구적으로 거주권, 영구적으로 살 수 있는 거주권을 이야기하는 거라서 영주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permanent 하면 영구적인이라는 뜻이에요. 6번. 6번은 mean이라는 단어인데, mean이라는 단어인데, mean은 의미하다. 우리 알고 있죠? 그리고 형용사로 못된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못된이라는 뜻으로 쓰인 예문을 가지고 왔는데 Don't be so mean to your sister. 너의 동생한테 혹은 너의 언니한테 너무 나쁘게 굴지 마. 너무 못되게 굴지 마. 라는 예문이고 우리 이 영화 되게 유명한 영화잖아요. 아마 아신 분들도 계실 텐데 영어 제목이 Mean Girls예요. 이게 하이틴 영화인데 이 얘네가 되게 뭐 학교에서 되게 잘 나가는 애들인데 뭐 얘네가 Mean Girls다 이렇게 <laughs> 네, 그런 영화입니다. 그래서 mean 하면 못된이라는 뜻이에요. 다음 7번. 7번은 incident라는 단어인데 명사로 사건, 분쟁이라는 뜻입니다. 이 예문 보면 the incident 하면은 그 사건을 이야기하는 거고 was sensationally reported in the press. Press 하면은 언론이라는 뜻이죠. 여기서 신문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언론에 보도가 되었습니다. Sensationally 하면은 여기서는 선정적으로라고 번역을 해놨는데 뭔가 이제 sensational하게 그리고 어떤 뜻인지 알겠죠? 되게 사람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거죠. 그렇게 보도가 되었다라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incident 하면은 사건, 분쟁입니다. 8번 fertile이라는 단어는 비옥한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fertile land 하면 비옥한 땅이 되고 fertilizer 하면 비료라는 뜻이에요. 우리 이 fertilizer라는 비료라는 이 단어도 은근히 자주 나오거든요. 농업 이야기 할 때나 아니면 요즘 환경 이야기 할 때도 나오니까 한번 익혀두시고 fertile 하면 비옥한이라는 뜻입니다. 9번. 9번은 essential이라는 단어인데 필수적인, 본질적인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money is not essential to happiness. 돈이 행복에 필수적인 것은 아니다 라는 뜻이고요. 10번. 10번은 depict라는 동사인데 묘사하다라는 뜻입니다. So the landscapes, 그 풍경화는 depict an ideal world. 뭔가 이상적인 세계를 묘사한다라는 문장이네요. 그래서 depict 하면 묘사하다, 무엇을 이제 그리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11번. Civil이라는 단어이고 시민의라는 뜻이에요. 우리 내전을 civil war라고 해요. 그래서 그 속의 구성원들끼리 이제 싸우는 거잖아요, 내전이. 그래서 우리 그 어벤져스 Civil War 아시죠? 이것도 civil war이고 내전을 이야기합니다. 이제 이 Civil War에서 캡틴 아메리카랑 아이언맨이랑 이제 팀워크 싸우잖아요. 그런 거. Civil War 내전이고 civil 하면 시민의입니다. 12번. 12번은 adopt 하면 입양하다, 채택하다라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try to adopt a greener lifestyle이니까 뭐를 채택하도록 해라? greener lifestyle. 뭔가 더 친환경적인 생활 방식을 채택하도록 그런 방식을 이제 선택해서 고수하고 지키고 살도록 그렇게 노력해라 이런 예문이 되겠네요. 그래서 adopt 하면은 채택하다라는 뜻이 되고 그리고 입양하다라는 뜻도 씁니다. 13번은 civilization이라는 명사인데 문명이라는 뜻이에요. 우리 아까 앞서서 봤던 civil, 시민의라는 단어가 이 앞에 붙어 있네요. 그래서 시민화 되는 거죠. 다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civilization 하면 문명입니다. 그래서 the little village, 그 작은 마을은 is isolated from, 우리 isolate도 저번에 했죠. 그래서 뭐뭐로부터 고립되어 있어요. Modern civilization, 현대 문명으로부터 고립이 되어 있다라는 예문이네요. 그래서 civilization 하면 문명입니다. 14번, 14번은 cure라는 단어인데 동사로 치유하다이고요. 명사로 치료법입니다. 여기선 치료법으로 쓰였는데 the search for a cure라고 하면 치료법 찾는 것은 goes on, 계속되고 있습니다 라는 예문이네요. Cure 하면 치료법도 되고 치유하다 동사로도 씁니다. 다음 15번.
15번은 deplete라는 동사인데 감소시키다 라는 뜻이에요. Automobile exhaust is thought to deplete the ozone layer. 그러니까 여겨진다는 거죠. 자동차 배기가스가 여겨집니다. 뭐 하는 것으로? 감소시키는 것으로. The ozone layer니까 오존층. 오존층의 그거 오존층을 감소시키는, 뭔가 축소시키는 것으로 여겨진다. 이런 예문이네요. 그래서 deplete 하면 감소시키다입니다. 16번은 dumb이라는 단어인데 멍청한이라는 뜻이죠. 바보 같은 이런 거죠. So that was a dumb thing to do. 그것은 되게 멍청한 짓이다. 하기에 멍청한 짓이다. 그러니까 그걸 하는 거는 멍청한 짓이다. 이런 예문이네요. 그래서 dumb 하면 멍청한이죠. 우리 dumb and dumber 라는 얘기 하잖아요. 그렇죠? dumb, 멍청한. 17번은 establish라는 단어인데 동사이고 설립하다, 수립하다 라는 뜻이에요. 예문 보면 the most important thing, 가장 중요한 것은 is to establish rules. 수립하는 것입니다. 규칙을. 그쵸? 규칙을 수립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다음, fiction. Fiction은 소설, 허구를 이야기해요. 픽션이라고 우리 자주 말하니까 어떤 건지 감이 바로 오시죠? 그래서 non-fiction 하면은 이제 소설이 아닌 거, 한마디로 비문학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비문학. 다음 19번. 19번은 include라는 동사인데요. 포함하다라는 뜻이에요. So symptoms, 증상은 include 포함합니다. Headaches, vomiting, and shivers라고 해서 shivers는 오한이고요. vomiting은 구토죠. headache는 두통이고. 그래서 증상에는 이런 것들이 포함됩니다 라는 예문이에요. 그래서 include 포함하다. 20번. 20번은 invade라는 동사인데요. 침략하다, 침해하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the law, 그 법은 punish people, 사람들을 처벌합니다. 어떤 사람? Who invade the rights of others. 다른 사람의 권리를 침해한 사람들을 처벌합니다. 입니다. 그래서 invade 하면은 침해하다도 되고 정말 전쟁을 할 때 침략하는 것도 invade라고 합니다. 다음 21번. 21번은 measure라는 단어인데 동사로 재다, 측정하다, 그리고 명사로 조치로도 쓰입니다. 일단 측정하다 보면 a ship's speed, 배 속도는 is measured in knots. knot라는 그 단위로 측정이 된다. 이런 예문이고 prevention and control measure 하면 방역 조치를 이야기해요. 코로나 방역 조치라고 하면은 영어에서는 prevention and control measure라고 해서 그 병으로부터 사람들을 보호하고 그리고 그 병 자체를 뭐 컨트롤하고 그런 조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measure 하면 조치라는 뜻도 있습니다. 다음 22번.
Permit 이라는 단어인데 허용하다 라는 뜻이에요. So we do not permit smoking. 우리는 흡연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In this building. 이 건물에서. 그래서 permit 하면 허용하다입니다. 23번은 quality라는 단어인데 우리 자주 쓰는 말이죠. 품질이라는 뜻이고요. Our company puts the emphasis on quality. 우리는 emphasis 하면 강조점이니까 품질에 강조점을 둡니다. 그 품질에 집중을 합니다. 이런 예문이 되겠죠? 그래서 quality 하면 품질. 24번. 24번은 recommend라는 동사인데요. 추천하다, 권고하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I recommend the book. 나는 그 책을 추천합니다. To all my students. 나의 모든 학생들에게 나는 그 책을 추천합니다. 라는 예문이네요. 그래서 recommend 하면 추천하다, 권고하다. 25번은 ripe라는 단어인데 익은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과일이 unripe, 익지 않았고 ripe, 적당히 익었고 overripe, 너무 많이 익은 거죠. 그래서 ripe 하면 익은입니다. 26번 risk라는 단어이고요. 위험이라는 뜻이에요. 예문 보면 hundred of thousands of people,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are at risk, 위험에 처해 있다. 그래서 be at risk 하면은 전치사 at을 써서 위험 속에 처해 있다, 위험에 처해 있다라는 의미로 씁니다. 다음 27번. 27번은 senior라는 단어인데요. senior는 상급의라는 뜻도 있고 그리고 명사로 어르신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Senior officers 하면은 고위 공직자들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또 우리 막 시니어 모델 이런 얘기 하잖아요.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 모델을 이야기하는 건데 어르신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시니어에. 28번. 28번은 swell이라는 동사인데요. 붓다, 부어 오르다 라는 뜻이고 예문 볼까요? The injured leg니까 상처가 난, 부상을 당한 다리가 swelled up, 부어 올랐다 라는 뜻이네요. 그래서 swell 하면 붓다, 부어 오르다입니다. 29번. 29번은 theme이라는 단어인데 우리 이거 주제, 테마, 우리가 테마라고 하는 거 그게 바로 영어로 theme입니다. Theme. 그래서 예문 보면은 poverty is a theme in her novels. 그러니까 가난은 주제입니다. In her novels니까 그녀의 그 소설 속에 테마입니다. 주제입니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theme 하면 주제, 테마입니다. 30번. 30번은 sensitive라는 단어인데 세심한, 민감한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민감한 피부 이야기할 때도 cosmetics for sensitive skin, 민감한 피부를 위한 화장품이다 이런 말이네요. 그래서 sensitive 하면은 뭔가 세심한, 민감한 이런 뜻이죠.
31번. 31번 recover라는 단어인데 회복하다, 되찾다 라는 뜻입니다. So the economy is at last beginning to recover. 경제가 at last, 이거는 이제 이렇게 따로 보시고 at last는 마침내라는 뜻이죠. 그래서 경제가 마침내 at last is beginning to recover. 이제 회복이 되기 시작하고 있다 이런 예문이 되겠네요. 그래서 recover 회복하다, 되찾다. 32번은 perseverance라는 단어인데 인내라는 뜻이에요. 인내. 예문 보면 they showed great perseverance in the face of difficulty. 그들은 굉장한 인내심을 보여줬어요. 인내를 보여줬어요. In the face of니까 뭐뭐를 직면한 상태인 거죠. 그래서 difficulty 하면 어려움을 직면한 상태에서 굉장한 인내를 보여줬습니다. 라는 예문이 되겠네요. 다음 넘어갈게요. 33번. 33번은 mechanical이라는 단어인데 기계의, 기계적인이라는 뜻입니다. 예문 보면 the breakdown, 그 고장은 was due to, 우리 저번 시간에 due to 했죠. 뭐뭐 때문이다, 뭐 때문이다, a mechanical failure. 기계적인 고장 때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서는 그 고장은 엔진 고장 때문이다. 이렇게 봤는데, 기계적인 고장 때문이다. 그래서 mechanical 하면 기계의, 기계적인. 다음 34번은 income이라는 단어인데 수입, 소득을 말하죠. 그래서 우리 1인당 소득 이야기할 때 per capita라는 말을 씁니다. per capita가 1인당이라는 뜻이에요. Per capita income 하면은 1인당 소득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income, 수입, 소득. 35번. 35번은 fierce라는 단어인데 되게 격렬한, 사나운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 막 경쟁이 과열됐다, 경쟁이 너무 심하다라는 말 하잖아요. 그래서 심한 경쟁, 과열된 경쟁을 fierce competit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fierce, 격렬한, 사나운. 네, 그래서 여기까지 12강 마치고요. 다음 13강에서 볼게요.